정성호 장관이 많은 일을 뒤에서 했어요. 예를 들면 지금 대북송금 관련해서도 법무부 자기 취임하자마자 실태조사를 시켰잖아요.
그러니까.
했죠.
실태조사를 웬만큼 장관이 시키면 야 빨리 중간 결과 발표해. 최종 결과 발표하잖아요. 그런 스타일이 아니더라고. 근데 제가 그 결과를 봤습니다. 오늘 오기 전에 봤어요.
어,
굉장히 잘했어요. 굉장히 잘했고 이화영 그 위증재판 판사도 그걸 본 거예요. 법무부에서 자료를 받아가지고 거기 원본을 받고 전 요약본 한 15장인가 20장짜리 그걸 봤는데 오면서 보다가 왔는데 야, 이 정도면 나 같으면 내가 장관이라면 발표하라고 했을 텐데 안 했어요. 안 하고 어떤 짓을 했냐면 서울고검이 감찰을 해. 사실은 수사를 전제하고 감찰하다 수사로 전환했잖아요. 그것도 그냥 조용하게 했잖아요. 근데 그런 와중에 지금 이화영 재판에서 검사들이 나 이 판사 불공정하니까 우리 같이 재판 못해 우리 나가버렸잖아요. 이유가 있는 거예요. 그날 처음으로 법무부에 실태조사 그 결과 보고서고 판사가 야 나한테 왔는데? 이렇게 하고 든 거예요. 내가 이거 다 봤어. 증인 많이 필요 없어. 여기 물증이 다 있네. 이거를 검사들이 안 거예요. 국민참여재판 일반 상식 있는 국민들이 가서 딱 보면 야 니네 조작 수사했잖아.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